이창재 차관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국정감사를, 아, 국정조사를 지켜보면서 정호성 녹음 파일이 지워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법정에는 제출을 합니까?
예, 당연히 제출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위원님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러면 법정에서 공개는 합니까?
그거는 법 재판부가 판단할 사항이고요. 위원님 걱정 안 하셔도 될 부분이 예, 디지털 파일, 저 파일이 지금 압수될 때에는 그것이 변질되지 않는 것을 하기 위해서 해시값을 다 이렇게 받아놓고 그래서 그것이 연결돼서 나중에 손 볼 수 없도록 철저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검찰 자체 내에서 송두리째 증거 파일이 없어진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요즘 디지털,
네? 그게 최재경 민정수석이 중수부장 시절에 있었던 일이고요. 엠비 시절에 민간인 사찰하면서 디가우징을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했어요. 스스로 그런 일이 있어요. 두 번이나.
네, 위원님 그 부분은 제가 소상히 알지 못하는데 아무튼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걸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네. 예, 지금 세 분 나오셨으니까 질의할게요. 유상현 실장님,
네.
홍완선 본부장하고 어떤 사이세요?
홍완선 본부장께서 이천십사 년에 기금운용본부장으로 부임하신 이후부터 알게 됐습니다.
투자위원회가 열리기 구 일 전 칠월 일일 날 투자위원으로 발령나셨죠. 갑자기.
투자위원이라기보다는 그때 당시에 그 열세 명의 전체 그 기금운용본부의 인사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당시 그 대체투자실 내에 기업투자팀장을 역임하고 있었는데 제가 실장으로 승진을 하고 또 관련 팀장들이 일부 이제 전체적으로 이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홍완선 사람으로 찍혀 있는 분 중에 한 분이죠, 지금. 그렇죠?
글쎄요, 그거는 뭐, 네.
그리고 삼성물산 합병과 관련해서는 어떤 의견을 내셨습니까?
네. 네, 찬성 의견이었습니다.
찬성 의견 내셨죠?
네.
그 다음에 좀 전에 신승엽 관리팀장도 찬성 의견 내셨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최준규 리서치 팀장은 사실상 이 일을 주도하신 분이죠.
주도했다는 표현은 조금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정재영 저분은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합병 비율을 바꿔달라 그랬는데 이 세 분은 지금 이거를 전적으로 찬성하신 분들이에요.
저는.
그렇죠? 자, 국민연금이 이런 식으로 국, 국민의 노후 자금을 도둑질해도 됩니까? 자, stewardship 그게 지금 제정이 됐나요? 안 돼 있죠? 문형표 이사장님.
예, 아, 금, 그, 그, 금융당국에서 지금 십이월 말까지 지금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십이월 말까지, 매년 십이월 말까지, 십이월 말까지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안 하고 있는데 이, 이 세 분 좀 가만히 거기, 거기 좀 서, 얼굴 이렇게 좀 서, 서세요. 그러니까 다 찬성하신 분들이거든요. 자, 그리고 투자위원회의 이 핸드폰 압수수색과 관련해서 투자위원들이 다 핸드폰을 다 바꿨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증거인멸의 하나의 단서거든요. 동시에, 그것도 거의 같은 시간에. 자, 이창재 차관님, 이, 부, 이 부분을 어떻게 하실래요? 저분들 핸드폰 언제 바꿨는지 다 금세 알 수 있어요. 자, 이게 수사가 제대로 되는 겁니까?
아까 답변 드렸던 부분인데요. 그런 부분도 예, 예.
아니, 답변 그런 식으로 하시지 마시고요. 증거인멸 당사자들입니다.
네, 검찰에서 일차적으로 판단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예.